스포츠 지도학과는 우리가 고등학교 때나 중학교 때부터 학생 선수로서 활동을 하던 친구들이 이제 학업과 병행하면서 자신들의 어떤 그 선수로서의 활동을 같이 병행하는 학과라고 간략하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스포츠 지도학, 우리가 영어로 하면 스포츠 코칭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학생들이 저희가 말씀드렸다시피 학생 선수들이 들어와서 학업을 배우는 건데, 이 자신들이 어떤 지도자와 관련된 어떤 다양한 그 체육 영역에 있는 교과목들을 다 배워서 훌륭한 지도자가 될 수 있게끔 양성하는 그런 학문을 배우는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스포츠 지도학과, 그 경희대학교 체육대학에 들어오게 되면 저희들이 기초필수라고 교과목들이 있어요. 그래서 기초필수 교과목들에는 가장 기본적인 체육 대학 학생들로서 실기 능력이 필요한 동학의 스포츠, 그 다음에 체조와 육상, 이러한 종목 수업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 지도학과로 와서 있는 전공 필수 교과목들을 살펴보면 이제 지도자로서 필요한 심리학, 사회학, 트레이닝론, 역학, 선수 체력 관리, 그리고 어떤 생활체육으로서 지도자에게 필요한 여가학개론, 이런 다양한 이론적인 수업이 있고, 실기 수업으로는 그 웨이트 트레이닝 방법론 또는 plyometric training, 그러한 어떤 기술적인 또는 체력적인 부분을 향상시킬 수 있는 교과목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포츠 지도학을 전공하면 우리 학생들이 고등학교 때부터 또 대학생 때 자신들이 학생 선수로서 활동을 하던 그 스포츠 종목에 대해서 그 단순히 자기가 실기의 경험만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그거를 과학적으로 분석하고 어떻게 내가 그 나중에 지도자가 됐을 때 어떤 프로그램을 계획할 수 있는지까지에 대한 어떤 다양한 어떤 그거에 필요로 하는 모든 학문들을 같이 배우기 때문에 이 그 지도학과 4학년 교육과정을 마치고 나면 아마 지도자로서 좀 더 과학적인, 기존에 있던 어떤 자신의 그 선수로서의 경험만을 가지고 지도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과학적인 베이스를 가지고 해서 프로그램을 디자인하고 선수를 관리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지도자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취득 가능한 자격증은 굉장히 많습니다. 뭐 첫 번째로는 국가에서 제공하는 우리가 그 스포츠 전문 지도사 자격증들은 다 취득이 가능하고요. 그다음 뭐 유소년, 그다음에 뭐 노인, 국가에서 제공하는 이런 그 유소년 혹은 노인 지도자 자격증은 다 취득이 가능합니다. 더 나아가서 이제 그 외국이나 해외에서 많이 그 자격증을 취득하고 있는 어떤 체력관리사 이러한 자격증들도 얼마든지 교육과정을 통해서 취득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주요한 진로를 보면 대부분의, 그러니까 들어와서 학생들의 어떤 학생 선수로서 들어왔을 적에 저희들이 들어오는 선수들이 체육부에서 선수로 활동하면서 학업을 하는 친구들이 있고, 다른 친구들은 고등학교 때까지 선수로 활동하고 들어와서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 수업을 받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말씀드렸던 어떤 체육부에 속해 있으면서 학업과 어떤 선수를 병행하는 친구들은 첫 번째로 어떤 실업팀이나 프로팀을 가고자 하는 그런 진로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프로팀이 은퇴한 이후에 이 지도자로 가는 진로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일반 고등학교 때까지 학생 선수를 하다가 일반 전형으로 해서 들어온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 지도자 교육 과정을 받아서 유소년 체육 지도자가 된다든지, 아니면 각 그 스포츠 종목 협회에서 행정가로서의 역할을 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해외에 있는 어떤 해외 스포츠 단체라고 하죠. 그래서 뭐 IOC라든지 혹은 대학 스포츠 연맹과 같은 FISU, 이러한 것들에 대한 것들도 굉장히 아이들이 관심이 많이 있어서 그런 쪽에서도 취업을 갈 수 있는 길이 열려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여러분들 그 고등학생이다 보니까 아마 학업과 그리고 운동선수로서 그런 역할을 같이 병행하는 게 많이 어려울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경희대학교 스포츠 지도학과에 들어오게 되면 여러분들이 그동안 배워왔던 어떤 그 자신의 종목에 대한 이 경험들에 대해서 좀 더 과학적으로 분석하고 배워가면서 여러분들이 아, 내가 이러한 운동들을 왜 했었구나라는 것들에 대한 궁금증을 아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4년의 교육과정을 잘 마쳤을 경우에는 아마 대한민국을 앞으로 이끌어갈 그 스포츠 지도자 또는 스포츠 행정가로서 여러분들이 발돋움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화이팅이에요.